어, 귀 진짜 복잡한데. 음. 그미니 도움이 안 되네. 어아무것도안보 뭐, 뭐 방탄유리야? s o s company. Stay quiet. 어 어떻게 들어왔어? 뭐야 어, 뭐야? 빠르게 훨 나오네. 뭐야? 여기 리조트 없어진 거 겁나 겁나 허전하네. <laughs> 뭐야? 누구 묶여 있는데? 훨씬이 각자 캐릭터로 나오나? 네, 다이캐릭터 나와요. <laughs> 얘, 얘가 걔야? 퍼니셔. 예. 예. 내가 하는 퍼니셔가 아닌데. <laughs> 퍼니셔 드라마 넷플릭스. 음. 아난 영화 퍼니셔 얘기한 줄알았더니 드라마. 네. 예. 내가 최종 보스예요? 네 예, 이분이 최종 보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는 착한 놈이야? <laughs> 원래도 주인공하고 같은 저기 소속으로 나와요. Technology that the do government does not want shared. Oh, but he's been spending time with Probably not out here soaking up the culture, huh? He's been selling secrets to Unidad. So he and I were about to have a little chat. He was to rescue him. 원종이 대형의똥구멍만빠질 수가 있다고? 이상하게 생겨야지. t h 레인보우 o w 차만들어놨는데 존댓말 쓰다 막막 이래 가지 이상해요. 중요한 꿍이는 모양 무엇이. t e 는 건가? Okay. 이 묶여 있는 뭐야? Okay, 어. 작처. 살고 싶으면 나 따르든지 내가 지키는 대로 해. 아, 얘 살려 얘를 살려야 되는 건가?

Target eliminated. Chief! Open fire! What <laughs> the I DON'T WANT a n 장가심어다고네에 t l o o d 아준거야 아잇 드럼 꺼낸다 죽었어 어 어? 뭐야 아. 음. 어, 여기는 좀 진짜 우트리콘 옛 옛날 거 하는 느낌 나는데? 너 <laughs> 좁아서 <좀> 그런지. <laughs> 어, 왜또 죽었어? 주먹서 겁나 멋있네. 진짜. You've done 이 u c good work. We should get together like this more often, right? Next time I bring a high caliber rifle. and i'll bring more grenades they uh. won't be there got one. shit yeah i got some help but you're damn that's going hurt in the morning engage frag out eat it miss fucker loving the flashbang 아. 나한테 제 힘든 미션이 음. 아, 아 뭐. 어, 감싸. 야, 뭐야 응, 이고 응, 오리아오아오 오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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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뭐야? 저희 상만 참을 수가 없군 그래. 됐나? 해쳤나? 됐나? Shit, they've got <놀람> us blocked off. 나다고 아, 얘가 엔지니어였어? 아, 몇시 갈라고?

저 퍼니셔 씨는 땅을 못해. 본총 가지고 있다고 이 상황에서? 뭐야? 예땅에다 예. 칼을 갖고 있네. 이때. 저 역시 왕조. Goddamn. y 라고 나중 s t couldn't h e 와 p yourself. Just can't walk away from a f i 네들어와 곧 따라간다. 어이씨. 이리 와! 어디 가는 거야, 빨리 와. 이제 오겠죠? <laughs> 와, 엄청리네어 뭐야 여기 뭐 차가 많이 생겼네. 응, 음? 갑자기 낮이 됐네. <laughs> 우리랑 싸운 병력 다 저기 이거 이차 타고 온 듯. 그러게요. 그 뒤에 탈수 있나? 음악이 약간 피처토즈 음악이랑 비슷한데? <laughs> 음그 그나마 음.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이션 너가 뭐, 차 타고 와야 돼? 이 타. 여 어디 타? 안 타? 어 타네? 하수, 오, 사수, 사수 타네? <laughs> 뭐하는 놈이야, 이거? 어, 탔습니다. 가시죠. 형님, 형님 왜안 타세요? 보세요. 갑자기 말씀이 없어요. 그냥 가요. <laughs> 나 오겠죠. 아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우리가 할말인데 어디 갔냐? 보우맨. 캐런 보우맨. 보우맨? 저 지금 방금. 어 그냥 가면 되겠네요. 방금 그잡은 남자애가 그보호맨 여자 여 아줌마 아는 건가? <laughs> 그렇대요? 우와 뭐.. 보호맨막 이러는데? 아유 이 똥구멍을 막 이렇게 훔치물로 지내 이거 큰일났네 빨리 가라 <laughs> 아아아아아아직아아 어? <laughs> <laughs> <아이, 운줘운줘. 웃음> 어디가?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웃으면서 <웃음처럼> 해라. 그래, <laughs> 이거 실패하면 안 돼요. 다시 해야 되잖아. 실패하면... <laughs> 아, <야>, 너무 웃긴다. <웃음> 어디가? <웃음> 그거 실패하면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얘아니이자이름이좀 돌아가는 거지. 딴. 딴딴 <람> 딴따다다다다따 다르단 딴딴 딴따라다라단 딴딴 카페에다가 이제 서버 종료 한다고요딴딴딴딴딴 따라. 네. 카페에다가 <람> 서버 종료한다고 넥슨 그 본사 건물 앞에 막 트럭 세워놓고 시위 한다는데 지금. 아아아따아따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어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람> 어, 카트라이더 섭종하기 전에 좀 해야겠구먼 모바일도 섭종해 모바일 모바일은 모여긴가 모바일도 나오고 한창인데 모바일 나오기도 하는데 왜어 카트라이더 모바일이 왜안 나와 모바일 있어요 주고 인기 반나마는데 그예 카트라이더 모바일 그러니까 원작 모바일이 있다고요 예 네, 카트라이더 모바일 있는데 저도 해봤는데 원작인데 드리프트가 아니고? 음? 이이에 신작 작오오드리프프트아아니그그는 모바일. 일 g d o 고저 해본 지가 좀 오래됐어요. o g 본적 없는데. b i l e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you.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you. I don't k n o 다 what happened to you. I 다 담배랑 에너지 좀 요파하는 곳이네 가판떼 뭐야 이거 풍전인데 있네 먹지마 오오 뭐야 저기 우리도 다 와가지고 야 아, 빨리 벗어나야 돼 응? 그냥 버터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다 형님 형이. 아 이거 도구이 버리고 오네 <laughs> 잠깐 여기까지 와서는 들은 거 아니야? 회사에서 죽으라고 뛰고 있는데 그냥 버스 그냥 가버린. 다 버스? 이게 이게 셋시야만 이게 문제야. 하나는 꼬. 몇 토리가 될지. 토리야 토리야. 공고 담았. 담았어? 나머지 친 너무 큰데? <laughs> 봉고차 아 <아니야>, 봉고차? 차가 <laughs> 왜 이래? 이게 차가 저렇게 저기도 운전해요? 차 춤을 춰저 저거 죽게 되저러다가 아니? 아니 어떻게 나가? 남아... 어디로 <웃음> 가? 할지? <laughs> 오대에 <laughs> <에이씨. 웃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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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퀴 빵꾸란거 같은데? 땄다고? 아, 안 맞았을 텐데? 빵뿌수 있나? 아 그래? 와 저기 평화에 무슨... 포들이 있는데? 라마 라마 <laughs> 라마네 라마 <와. 웃음> 라마 진짜 많다 와 일부러 칠라고 해도 하나도 못 썼어요 애들 다다 다 피하는데? 됐다 <laughs> 어저들는 <오>, 저희들은... <laughs> 무슨 재로 그냥 서있다가 다 죽네 그 다음 모션 뭐지? 어? 저리또 가야되네? 아갈 데가 또 있네요 아직 끝이 아니었구나 미행이래 미행 아아 아, 아, 깔고 가시면 보호하려고 뭘라니오나오는았다 오, 빨리 타요. 가야 돼요. 네. 아니, 미행하래. 그럼 아까 거기서 계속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미행하라고? 예. 네. 아니, 대다 왔더니 뭘또 미행하래, 갑자기? 주워야안 되나? 아 <laughs> <laughs> 공격을 <웃음> 해. 깜짝 물에서 오는 거 봐. 헬로우. 헬로우. 아니, 민간이 막 미국 가면 됩니까? 가년 y 한 거죠? 오리언? 예. Yeah. 이런 거 보면은 한국 배경으로 하는 게임 나오면 안될 n 같긴 해. o 죠 w h 사람들 다 n t k n o 드론을 <laughs> 이용해서 녹음하래 <드론이 웃음> 오뭐 어떻게? 오 쟤... 여보난무사해이가족랑 얘기하고 있는데. 상관이누군데 나이스 게 어, 오케이 나이스 게임. 베이비 아이 바이스트. 나는 아마도 이 게임은 샀을 것이다. 예. Don't y e v e e s 다 s m a k i n another call. 또 전화가 오 다니엘이 콜 뭐야? 어디 전화하는 거? 어, 적들이 있는데? 아메리칸? 아니 이지 아메리칸? 노 <laughs> 이게 대 대화를 안 해. 어? 여기다. 아니 근데 여다다왔는데왜적들이 여기 있죠? <laughs> sure no one... <laughs> 어, 건면안 되지 그 지금. 지금. 이상한 스토리가 이상해? 아니, 얘를 갖다 놨는데, 극들이 옆에서 밥 쳐먹고 있는데? <laughs> 응. 그리고 한 명은 그거 하고 있어요. 그 손에다가 그손 벌리고 칼 찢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러네. 그거 하고 있네? <웃음> 그거 <웃음> 저기 공공의적에서 유해진 아저씨가 하던 짓인데. 얘, 얘밥 먹는 애는 밥이 없는데? 이거 손만 들고 있는데 뭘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땡큐, 바이. 땡큐, 땡큐. 땡큐. <laughs> 된거야? 몸을 믿지 말라고? 그 아줌마 믿쳐말하는거야뭐 걸렸어 야야 뭐야 왜걸 형님 걸렸어 형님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 걸린거 아니야? 타바, 타바 보랍니다 아, 다니야 살려되는거 아니? 다니오 다니 어디갔지? <laughs> 다니 없어졌는데? 면 이상은 잠을 죽어 껑그래. 아이고 없어 <laughs> 없어. <laughs> 와.. 싹스로아스 아, 씨. 오, 어, 어, 뭐야? 아, 씨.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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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차가 왜 터져 갑자기 Next. 어 십냥. 아 이것도 옷에 막 묻는데요? 채웠어 <laughs> 채웠어. Second target, right there. I got a third tango. Eyes on target five. 가볍게 엘리미이트 아이즈 온어 서드. 빨리 좀묘 오, 뭐야. 단일이 어디 갔죠? 응. 난뭐 어쨌든 단일이 묘은